아니, 너 유튜브 언제 올라와?
음.
존나 맛있지?
음. 음. 얘는 미니 새송이 버섯이어가지고 이렇게 귀여워요. 그쵸, 귀엽죠, 친구들이? 이렇게 채즙. 이 정도면 되겠죠? 아, 이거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번에 산 그래놀라예요. 근데 이게 엄청 맛있거든요. 진짜 고소, 고소해요, 완전. 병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준비를 마쳤고 What kind of cheese? What kind of sauce for you? 양 조절 대실패. 아, 여기다 베이컨도 들어가면 맛있을 텐데. 스파게티 삶은 물도 조금 들어갔어요. 한번 건강하게 여기다가 싱거운 후추도 넣고 먹으려고요. 파슬리가 있으면 좋았을 텐데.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음! 근데 진짜 베이컨 들어갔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 오늘은 맥주도 맛있고.
핸드폰이 아작이 났어, 나.
아, 안 고친겨?
그 카메라 깨진 것도 보여줬어?
어.
진짜? 우리 이렇게 최근에 만났나?
한, 한 달 전?
자, 골라보아.
우리 어차피 뭐 정해져 있는 거 아닌가? 어디 갔어?
아, 세트 이런 걸로 먹어야 되나? 찐. 우리 맥주 먹는 적은 또 처음이네.
아, 단발하고 싶어 죽겠어. 아, 오바 씨발 진짜.
하얼빈 칭따오 말고 하얼빈.
응?
아, 아 그럼 숟가락으로 멋있게 따줘야 되는 건데.
너가 해 그러면.
아, 이거 끝났어 이미 이게 샜는데.
아니 아니야.
아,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씨.
게 조금 넣고 저거 조금 넣고 백 손 빠지면 따로. <laughs> 응?
아니 아니.
아니야?
사브리나님 그니까 보실.
야, 너도 고기 넣어봐.
좋아요. 오, 오, 감성 좋군. 오, 아이고.
아, 거치대 어디다 세우지?
와르르 맨션. 여기가 역삼역 불이아. 그러니까 되게 많다. 어, 다진 마늘도 있네.
야, 그럼 우리 간장이랑 음.
어, 나는 저거, 나 마장 소스 개 좋아해.
아, 진짜?
무조건이야, 마장 소스. 마장 그 땅콩 소스. 특장. 마장 소스. 맛있게 찍어, 찍어 나오는데?
아닌데.
진짜?
멋지죠?
어, 좋다. 고기 위에 나 앉아있는 것 같아. <laughs>
진짜 그렇게 나온다. 고기 받침대 같다, 야.
오늘의 메뉴는 미기랑 민기.
민티가 메뉴야?
울어요. 영어만 써야 되면. 아. 음.
남, 남 까는 인간들이 제일 못난 거야.
음.
팔찌도 없어가지고.
음. 음. 백강 매력 있네.
응, 맛있다.
손님들 진짜 여기서 엄청 잘하고 갔는데, 엄청 예쁘게 하고 갔는데 이게 뭐야 진짜. 그래서
뭐야, 그거 좀 첨가놨네.
당면 무조건이지.
야, 진짜.
미치겠다. 아, 잘 이렇게 아, 진짜 푹 먹을 거야.
아, 어떡해?
이렇게 꽂으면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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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는 거.
보조단추여가지고. 너무 홍탕이 지금 얼얼하고 매우니까 백탕에서 팽이버섯을 건졌거든요. 그래서 백탕에서 해가지고 홍탕에 있는 고기랑 같이 먹으면 맵고 맵고 매운 거 고소한 거 매운 거 고소한 거.
왜 저래?
어. 소중이. 아, 입술색 진짜 다 지워졌어. 완전 리무버야. 훠궈 리무버.
지금 되게 빨개.
에? 그래? 완전 주황인데?
응, 그래? 아, 약간 네 입술색인가 보다.
요즘 맥주만 먹어도 얼굴이 빨개져. 건강 이상 증세를 보이는 몽크. <laughs> 감자. 음, 고구마 진짜 맛있네.
너 구황작물 좋아하는구나.
어, 감자인 줄 알았는데 고구마였음.
응! 민지가 고구마라고 한 감자.
야, 맛 진짜 고구마야.
어, 근데 고구마 같이 생기긴 했.
먹어봐. 달아. Sweet. Sweet potato.
고구마다, 고구마다.
고구마 같은 남자 만날래요. 훠궈에 빠진 고구마. 그냥 호박고구마는 안 돼. 그냥 고구마는 매력이 없어.
진짜 같아, 진짜.
진짜야. 아, 같이 들어있었는데 왜 얘만 혼자 딱딱하냐고.
먹어주세요.
완전 아삭해.
이 멋대로 갑자기, 아, 너 옛날에 이름 바꿨던 거 뭐였지?
나 하얀이?
나도 충격받아가지고 인생 새로 살, 인생 새로 살아보겠다고 할 준비까지 했는데 그냥 엄마가 바꾸지 말라고 그냥 지금 이름 바꿔, 바꿔가면서 인생 바꾸려고 하는 거는 너무 억지로 하려고 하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내 이름 탓을 하지 말라. 결론은 이름 탓하지 말라고. 네 인생이야. 그래, 나 잠 잘 살잖아 지금 민지도. 음. 입술이 갑자기 점심 먹고 나서 갑자기 이렇게 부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입 옆에도 지금 이렇고 병원 가가지고 약 처방받고 주사 맞고 피 뽑고 왔어요. 그리고 지금 뭐 제가 뭘 할 거냐면은 코비드, 코비드 이거 검사 지금 아무도 없는 빈 사무실에서 한번 해보려고요. 아, 진짜 기가 나. 어떡해. 좀 떨어뜨리려고 했는데 안 빠지냐. 다행히도 음성이 떴네요. 얘 안 뺀다. 음, 공기 진짜 좋아. 이거 엄청 그냥 이거 한 입에 이렇게 해가지고 먹을 수 있어. 녹피자.
그냥 해봐, 민기야. 너 잘하잖아.
음, 다 떨군다, 떨. 살살해, 살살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 그 튀겨. 아, 그만해. 조금만 해, 아빠. 음, 조금만. 왜 이렇게 많이 넣어? 반만 해, 반만, 반만. 음. 천천히 해, 천천히. 왜 이렇게 급해. 음! 음. 아빠 얼굴 왜 이렇게 빨개?
오픈할게요.
언박싱 시작!
오픈할게요. 하나, 둘, 셋. 따라따라.
자,
와. 안녕하세요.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제발 좀 부탁드립니다.
제발 좀.
안녕하세요.
혹시 여러분, 그 일본 드라마 중에 롱 베케이션 아세요? 거기 남자 주인공이 지금 같이 있어요. 한번 비춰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일본어로, 일본어.
어, 久しぶり.
아, 우리 하트 한번 하자. 어떤 하트.
어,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낚시, 썸네일 낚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제목 제목 그거다.
썸네일 낚시 좋아요.
우리 결혼했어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이거, 이런 썸네일, 이런 썸네일 나온 거잖아요.
오케이.
입금 해주시나?
이쪽, 이쪽 사람에서.
빨리 빨리 반주. 하나, 둘, 셋.
어, 커플 썸네일.
그리고 그리고 썸네일에서는 얼굴 모자이크 해야 되는 거. 그리고 또 유튜브 들어가면 그리고 또 유튜브 들어가면 안 나와야 돼, 그 장면.
아, 그리고, 아, 아, 하트한테 가서는 모자이크고 우리들은 이거 나와야 돼요. 프렌드한테 乾杯, 乾杯.
네, 눈동자.
여기요.
나 취했어요, 여러분.
뜨든 뜨든.
아니, 아니, 썸네일 나올, 썸네일 두 번째.
이제 썸네일에서 선우 취했다 한 다음에 딱 치운다.
아, 썸네일 두 번째. 어.
와, 이거 진짜 잘 어울린다.
야, 썸네일, 썸네일. 대박이다. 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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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뭐한 거야?
여러분.
아, 여러분 말을 말을 은근슬쩍
아, 해줘야 되잖아요. 아, 해줘야, 해줘야 되잖아요. 아, 해줘야
계속 계속 걸어.
말을
말을 계속
되잖아요.
은근슬쩍해.
걸어.
해줘야, 자막으로 여러분들.
얘 메타버스 진짜 대박이다.
알았어, 여러분들 해줄게 해줄게.
여러분 해주세요. 여러분들.
구독자 애칭 뭐로 할까?
그러면은 민퉁이?
민뚱이들! 야, 민뚱이들! 우리 민뚱이들.
없잖아요.
아, 뭔가 나 부르는 거 같고 좋네.
와!
떠나보니 좀 어때?
와!
이게 극혐이다 진짜.
남편의
이렇게 극혐이다 한 것까지 자막으로 써줘.
나가.
술 취했다. 썸네일 하나 추가해줘.
아니 왜 자꾸 썸네일에 신경을 써?
썸네일 욕심, 아 진짜. 하늘에서 내려온 톱시가 하는 말 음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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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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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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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많이.
나 이제 구독자님들 보내줘. 자야지.
구독자님들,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새,
다음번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컷, 컷, 컷.
컷해 이제. 요즘 트렌드인 소금빵 한번 제가
근데 지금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할 수는 있는데 술 먹어봐. 몰라. 야, 너 입 여기 빨간 나. 왜? 근데 너 이거 너 왜 튕겨? 안 보였어.
존나 심각해.
얘 알러지 났잖아. 음식 잘못 먹고.
뭐 립밤이나 이런 거 잘못 쓴 거 있니? 그래서 내가 응, 어 저번에 한번 치약 하나 바꿨는데 그때 이후로 여기 입술이 혓바늘 났다.
치약? 야, 말도 안 돼.
어, 치약 마비스 치약 썼는데 그런 다음에 그 이후에 그거 안 쓰다가 오늘 아침에 처음 썼는데 한, 갑자기 여기 부었다.
치약이야.
그랬더니 치약 때문이랴. 그래서 피검사를 한다는 거야. 피검사 피검사는 한 삼만 얼마 정도 하긴 하는데 이거는 어, 나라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laughs> 저희 병원에서 그러, 어, 그러는 게 아니라 꼭 해야 되는 거고 뭐 이건 나라에서 하는 거여가지고 이거 뭐 보험 청구하면은 뭐 음.
그거 안 해도 돼. 나 근데 나 피검사 하라 해놓고서 결과 들은 적 한 번도 없어. 여태까지.
그 나도 나도 음.
어, 계속 그거, 아, 그거는 해야 돼.
맛있네 이거.
근데 그런 건 다 했어.
야, 소금빵 이거 맛있네. 요즘 이거 먹는 겨.
아니야, 회는 너랑 나랑 둘이고. 아니야, 회도 먹었어, 셋이.
그러니까 회도 먹었잖아. 이런 기능인 줄 몰랐어. 아이패드에 드럼 한번 쳐봐. 오, 야, 야, 니네 그거 알아? 민규 비트박스 존나 잘하는 거?
아니 몰라.
시작해봐.
멋있게 좀 쳐봐봐.
야, 나, 나 편집할 때 편집했잖아.
아까 박자 아까 했던 거 한번 해줘. 뭐야, 뭐야, 뭐야?
야야.
뭐야, 뭐?
나 키보드 못해.
오!
야, 오!
우와, 나 이런 기능 있었는데요?
왜 이렇게 놀라는 거야? 부담스럽게.
왜 잘해?
와, 나 진짜 이런 기능 있는지 몰랐어.
되나? 이렇게 해서. 이것도 되네.
그니까 완전 잘 된다. 오, 민규야 달라 보여.
민규야, 손가락 쳐줘.
손가락.
야, 야, 두 명에서 짜지.
맞아, 인정, 인정, 인정.
아 근데 아이패드 있는데 기능이 없네.
아이패드 딱히 없어.
프리 프로 에이 뭐지?
시작. Deliver.
어.
시작.
야, 생각해 잘해라.
잠시만요. 뜬뜬뜬 엉덩이 엉덩이. 민규 뮤지션.
민규 비트박스 해줘.
지금?
야, 여기 민규가 비트박스 하고 이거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야, 김민규 나 해바라기 불러줘.
기다릴게 나 여기 있을게. 뒤돌아선 발걸음이 변치만 않았어.
알았어.
눈물이 나.
원래 이런 거 안 쓰는데 킹구리나 니, 어, 니만, 니 만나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갑자기 왜 그러시는겨? 짠. 끼끼끼끼.
귀여워.
저희, 저희가 칠십 퍼센트 정도 끓여서 나와서 한 번 더 팔팔 끓이신 다음에 계란 푸신, 푸셔서 거의 찍어 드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피부만 다듬으면 끝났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거의 다 끝났겠지 했는데 그때부터가 시작이었던 거예요.